어촌에 활기차게! 깨끗하게! 지구를 아름답게!
어촌마을 국제교류봉사단이란 한국 어촌마을에서 봉사와 문화체험, 어촌체험 휴양마을을 국내외에 알리기 위한 청년봉사단입니다. 무더운 여름, 방축도로 떠난 우리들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방축도에서 여름나기 트레킹 코스 정비편. 오늘은 방축도에서 진행했던 트레킹 코스 정비 작업을 알아볼 거예요. 다들 열심히 작업 중인 모습이 보이네요.
잠깐 나눠보셔볼래요?
어르신이 갑자기 풀숲으로 들어가시기 시작하더니
위에는 잡고
낫질하는 법을 알려주셨어요.
아, 네. 이렇게 하면 조금 빠르죠? 아, 예, 예.
힘들이지 않고 쉽게 쓱쓱 낫질하는 어르신의 모습에 다들 감탄 연발!
다 못해.
어르신의 명강의를 듣고 다들 속도가 조금은 붙은 느낌이네요. 하지만 빠른 작업보다도 중요한 건 언제나 안전!
아니, 할아버지 할 때 엄청 쉬웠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
어, 지금 한국 사람 같아.
뒤로 가서. 야,
참고로 예은이는 대만에서 온 친구예요.
이거 들고 있어봐. 내가 해볼게.
진짜 어려워. 잠깐만.
이거 덜어도 돼.
이번에는 유빈이 낫을 넘겨받았는데요.
저기 물통에 뿌려.
과연 그녀의 실력은?
안 돼.
안 된다고?
어.
뭔데? 진짜 안 되네?
어렵지?
어.
이거 할아버지가 그 때리지 말고 그냥 땡겨. 근데 안 땡겨.
근데 안 되는데?
어.
이거는 그냥 뽑는 거 아니야?
그래서 한 번씩 한 두 개, 세 개는 <laughs> 잡을 수 있어.
이때 헤매고 있는 이들을 도와주러 온 레이.
어려워요.
힘이 없어요.
내가 할게요.
오, 제가 여기 할게요,
어.
예.
잡초들.
어, 조심, 조심.
이것도
힘을 과시하며 강력한 낫질로 잡초들을 모조리 베어버리네요.
어, 조심, 조심.
와.
다음 구역으로 이동! 모두 말 한마디 없이 작업에 열중하고 있네요.
마마 마지막처럼 마지막 꿈인 것처럼 아, 마지막처럼 마마 마지막처럼 내일 밤이 마지막인 걸.
Blackpink in your area. 오, good. 그만 알아요?
블랙핑크 알아요. 그런데 이 노래
노래를 몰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말 있어. 그치?
잡초가 너무 울창하게 자라버린 방축도 트레킹 코스.
쉬엄쉬엄 해야지. 너무나 무리하면 안 된다니까. 여기 쉬어는 데서 좀 하고 저런 데는 그냥 막 나서로 그냥 치면서 오면 되는데.
아.
잠시 쉬어가는 타임.
컴백.
다시 힘을 내서 다음 장소로 출발. 출렁다리와 독립문 바위가 앞에 있다고 하네요. 한번 감상해 볼까요? 방축도의 풍경 참 멋지지 않나요? 이어서 이번에는 어디를 가는 길인가 했더니 방축도와 광대도를 이어주는
오케이, 끝.
고고!
출렁다리였네요.
Go go. 어! 여기서 사진 찍으면 좋겠다.
맞아.
날씨는 정말 맑았어요.
현이 나 사진 하나 찍어.
새로운 리포터 강민!
안녕하세요. 여긴 지금 방축도 출렁다리. 빠라라라따. 혹시 지금 어디에 계시는 건가요?
아, 저는 현재 이제 방축도 출렁다리 앞에 나와 있는데요.
네.
정말 바닷바람도 되게 시원하고 경치도 너무 좋네요.
그쵸. 맞아요.
출렁다리 위에서 조별로 단체 사진을 찍기도 하네요.
나중에 다들 기회가 있으면 꼭 한번 와보세요. 저기 벽화랑 같이 사진 찍고 인증샷 꼭 남겨주세요. 다들 바, 쓰레기 버리지 말, 마시고요. 네.
귀여운 예은이의 인터뷰까지 완료! 다음 날이 되어 트럭 타고 또 다른 트레킹 장소로 가고 있어요. 선생님, 여기 길이 어디에 있죠?
아슬아슬해 보이죠? 이번엔 어디를 가는 길일까요? 다들 모기를 피하기 위해 열심히 걷고 있어요. 하염없이 걷고 또 걷고 있습니다. 인어공주상을 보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완주를 했습니다.
고된 산행을 끝나고 신난 아이들.
땀 범벅인데 제가 아주 좋아요.
좋아요?
네, 아주 네?
덥진 않으세요? 덥진 않으세요?
너무너무 덥고요. 모기가 이따만시해요.
이제 진짜 인어공주를 만나러 가볼게요. 조금씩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인어공주 앞에서도 낯질은 멈출 수 없어요. 그리고 드디어 만나게 된 인어공주상. 절벽 끝에 이 커다란 인어공주상을 어떻게 세운 건지 이번에는 드론뷰로 보여드립니다. 멀리서 보니 더 아름답네요. 아름다운 방축도에서 우리의 트레킹 코스는 끝이 납니다.
아마
다시 오고 싶어요?
회, 회, 회 먹고 싶어요.
오.
해산물 다 가잖아요. 예, 다 맛있어요.
아.
이렇게 주변에 풀을 정리하고 이제 마을 주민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그런 어, 생각을 하니까 이게 땀을 흘려도 전혀 어, 불쾌하다는 생각 없고 참 뿌듯하고 음, 잘 왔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나팔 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다 같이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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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안개는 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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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아니 그게 이 정도는 해야지. 지금 뭐 들으는 거야? 트위스트 추는 거야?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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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자네는 좋은 친구야.
하이 하이 하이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호이 호이 호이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안돼 안돼. 아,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